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무소의 장만익 행정사입니다. <laughs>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날씨가 좋은 날 밖에 나가고 싶기도 하고요. 또 햇빛을 받으면서 무럭무럭 <laughs> 자라나고도 싶습니다. 오늘은 영주권 중에서 F-5-10 비자, 그 중에서도 해외에서 첨단 기술 분야 학사 학위를 가지신 외국인 분들이 신청할 수 있는 F-5-10 비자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도 저희 고객이 오셔서 1시간에 걸쳐서 상담을 진행을 했습니다. 네, F-5-10 비자로 가능하다는 결론을 내리고 이제 진행하기로 했는데요. 그러니까 중요한 부분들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두두두두두 <laughs> 첨단 기술 분야로 IT 또는 Bio, Chemistry, 화학 쪽에서 F-5-10 첨단 기술 분야로 F-5-10 비자를 신청하는 세 가지 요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5-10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경우에는 총 4가지 정도가 됩니다. 첫 번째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해외에서 첨단 기술 분야의 학사 학위를 받으신 분, 두 번째는 국내에서 이공계 학사 학위를 받으신 분, 세 번째는 국내에서 석사 학위를 받으신 분, 네 번째는 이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부분인데, 기술력인 경우에는 기술사 이상의 자격을 취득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내 대학 이공계 또는 국내 대학 석사 학위자는 조금 더 쉬운 편입니다. 다만 쉽다고 하는 그 기준이 해외 첨단 기술 분야 학사 하신 분이 한국에서 F-5-10 비자 신청할 때보다 조금 더 쉽다는 얘기지, 영주 자격 신청 자체가 쉽다는 거는 절대 아니다는 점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해외에서 Advanced Technology로 학사 학위를 받고 E7으로 일반적으로 그분들은 오십니다. E7 비자로 이제 오신 분들이 어떻게 영주 자격을 취득할 것인지 이제 세 가지 요건에 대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해외의 첨단 기술 분야의 전공을 가진 학사 학위가 있을 것. 두 번째는 한국에서 지금 취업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취업을 하고 있다는 얘기는 대부분 해외에서 첨단 기술 분야 학사학위를 받으신 분은 한국의 첨단 기술 분야 쪽에 E7-1 비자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E7 2, 3, 4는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E7-1으로 신청하신 분들 중에서 지금 현재 일하고 있는 기간이 E7-1 그리고 F-7 비자로 변경했으면 F-7 비자까지 포함을 해서 3년 이상 근무 경력이 있어야 되고요. 지금 현재 근무하고 있는 회사에서 1년 이상 전일제 풀타임으로 근무하고 있을 것. 그러면 전일제로 근무하고 있는지 풀타임으로 근무하고 있는지 여러 가지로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확인하는 방법이 처음에 국민고용보험 가입이 최소한 1년, 지금 일하고 있는 회사에서 1년 이상 해야 된다. 다만 F-7 비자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당연 가입이 되기 때문에 1년 이상 근무한 부분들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국민고용보험과 별도로 해서 회사에 풀타임으로 근무하고 있다라는 걸 증명하는 거, 예, 재직증명서에 충분히 풀타임으로 전일제로 근무하고 있다. 이런 부분이면 됩니다. 가끔씩 물어보시는 분이 있어요. 저는 근로계약서를 1년마다 갱신하는데 이게 풀타임하고 연관이 있을까요? 그리고 예전에는 정규직이라는 표현을 썼었는데 난 정규직이 아닌 것 같아요. 1년마다 갱신하기 때문에. 정규직이란 표현은 작년도에 없어졌습니다. 원래 근로기준법상에도 비정규직이라는 단어에 대한 정의는 나와 있지만 정규직에 대한 규정이 나와 있지 않아요. 지금은 전일제 상용 근로 형태, 풀타임 근로자 근무에 대한 부분들만 증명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사회통합 프로그램 5단계 이수가 필수입니다. 사회통합 프로그램은 여러분들 한국에 사시면서 반드시 한 번은 겪고 넘어가야 되는 일이에요. 그래서 시간이 되실 때 조금씩 조금씩 사회통합 프로그램 0단계 15시간부터 1단계부터 4단계 100시간, 그리고 5단계 70시간에 걸친 그 많은 기간들을 정말로 준비를 해 놓지 않으면 어느 순간 되어 있지 않아요. 다만 사회통합 프로그램 5단계를 이수하지 않더라도 이제 사전평가에서 81점을 맞고 종합평가에서 이제 합격을 하시면 그것도 인정이 된다는 점 이해를. Okay, if you have A bachelor's degree with a high technology majors, and you are working in Korea with a E7, or if you change to from E7 1 visa to F27, you are eligible to apply for the F-5-10 permanent residency. And the first one, you must have bachelor's degree or higher and academic degree with advanced technology majors. And the second one, you have to work your company for more than 1 year with the full-time worker. And also you need more than 3 years of working experience in Korea matching with your major as a high-tech and major. High industries major include IT, the bio and chemistry, environment, etc., robotics, etc. So you must check it first. The last one, this is the most difficult one. There is a you must complete KIP stage 5 completion. This is a mandatorily required for that. So you must and complete KIP stage 5, but it's not easy to complete. It takes a few years, but if you want to apply for the permanent residency, it is a must. You need to prepare for that. So if you have a plan to apply for the permanent residency F5, just start right away. Okay, so if you have any questions, you can contact me, VISA in KOREA, Mr. Zhang, or 010-6383 and 3078. 오늘은 첨단 기술 분야의 해외 학사 학위 이상 가지신 분들이 신청할 수 있는 영주 자격인 F-5-10 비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예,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정말 큰 힘을 가지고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정말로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강의로 여러분들 뵙겠습니다. 이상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 사무소의 장만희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